배방읍 요진와이시티 59타입 하락분의 약 47%를 회복하며 극적으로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기 배방읍 연화마을 STXKAN6 단지 107.6타입은 여전히 최고가 대비 26% 하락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같은 아산배방지구 안에서 대체 무엇이 이 두 아파트의 운명을 갈랐을까요? 오늘 이 차이를 만들어낸 결정적인 원칙을 데이터로 증명하고 비규제 지역에서 옥석을 가리는 전세가율 분석법을 알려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자 어떻게 위험을 줄이며 투자할 것인가가 모두의 고민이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 11.5 대책으로 서울과 경기 대부분 지역은 갭투자가 사실상 차단되었습니다. 이런 시기 아산과 같은 비규제 지역에서 옥석을 가리는 가장 강력한 현미경이 바로 전세가율입니다. 왜일까요? 규제 지역과 달리 이곳에서 높은 전세가율은 탄탄한 실수요의 증거이자 수도권에선 불가능해진 레버리지 기회를 의미하는 핵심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갭투자를 직접적으로 막는 전입 의무나 주담대 한도 축소 같은 족쇄가 없다는 것이 지금 이 시장을 주목해야 할 가장 큰 이유입니다. 따라서 이 비규제라는 이 점을 활용해 전세가율이 건강하게 상승하며 매매가를 밀어올리는 단지들에 집중하는 것이 현 시점 가장 유효한 전략입니다. 첫 번째 스포트라이트는 기성시가지 안정권역의 대표 주자인 배방읍 연화마을 8단지 84타입입니다. 약 79.6%라는 높은 전세가율은 약 6,057만 원의 실투자금으로 이 단지의 핵심 자산인 안정된 주거 환경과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확보할 수 있다는 강력한 기회 신호입니다. 실수요가 탄탄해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반 상승하는 가장 건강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바로 이 높은 전세가율이 양날의 검입니다. 만약 인근 1만 세대 공급의 여파로 전세 시세가 단 10%만 하락한다고 가정해도 현재 약 2억 3천만 원 후반대로 추정되는 전세 보증금에서 2,300만 원 이상의 현금을 즉시 반환해야 하는 리스크가 발생합니다. 이는 평균 실투자금의 30%가 넘는 금액으로 높은 레버리지는 높은 변동성과 동의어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건강한 갭의 흐름은 다른 단지에서도 증명됩니다. 실제로 배방읍 아산탕정대광로제비앙 센트럴 84타입은 꾸준한 신축 선호 수요로 배방읍 요진와이시티 59타입 역시 압도적인 교통 편의성으로 이 법칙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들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단순히 전세가율만 높은 것이 아니라 안정된 학군, 신축 선호도, 압도적 교통이라는 확실한 실수요 기반을 갖췄다는 점입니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함께 움직이는 건강한 단지들인 셈입니다.
다만 이 전략의 핵심 변수는 인근 갈매지구와 휴대지구 등에서 예정된 약 1만 세대의 대규모 공급 물량입니다. 입주가 집중되는 시기, 단기적인 임대료 조정 압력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진입 시점은 신중히 조율해야 합니다. 아산배방지구 시장은 충남 전체의 흐름과는 전혀 다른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2019년 대부분의 지방시장이 안정을 찾을 때 이곳은 홀로 거대한 재평가를 받으며 가격이 수직 상승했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토록 강력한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그 해답은 이 도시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하나의 강력한 심장, 바로 삼성의 경제적 해자입니다. 2019년 삼성이 발표한 13조 1천억 원 규모의 투자는 이 도시의 운명을 단순한 KTX 역세권 신도시에서 세계적인 산업 클러스터의 배후 주거지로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시장의 맥박이 서울 접근성이 아닌 삼성 접근성에 의해 결정되는 강력한 자족도시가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이 심장에서 뿜어져 나온 혈액이 도시 전체에 고르게 흐르는 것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아산배방지구를 하나의 시장으로 보는 것은 명백한 착각입니다. 이 지역은 KTX 천안아산역 중심의 KTX 역세권 핵심권역, 전통학군과 상권이 자리 잡은 기성시가지 안정권역, 그리고 약 1만 세대 공급이 예정된 신규 개발 성장권역이라는 세 개의 완전히 다른 세계로 나뉩니다. 최근 3개월 월평균 거래량은 65건으로 이전 3개월 평균 77건 대비 뚜렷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실거래가 역시 최근 3개월 월평균 3억 9,373만 원으로 이전 3개월 평균 4억 2,090만 원 대비 하락했습니다. 이는 충남 전체의 흐름과도 일치하는데 충남 역시 최근 3개월 월평균 거래량이 1,575건으로 이전 3개월 2,071건 대비 뚜렷하게 하락했습니다. 이처럼 시장이 전반적인 숨고르기에 들어간 가운데 핵심 입지에 따라 뚜렷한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뚜렷한 회복세를 보이는 단지들이 있습니다. 이는 아산배방지구의 핵심 동력인 삼성의 경제적 해자와 KTX 역세권 인프라가 시장의 펀더멘털을 얼마나 견고하게 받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첫 번째 스포트라이트는 KTX 역세권 핵심권역의 상징 그 자체이자 시장의 냉혹한 평가와 본질 가치의 힘을 동시에 보여준 주인공인 배방읍 요진와이시티 59 타입입니다. 2021년 11월 5억 원의 최고가에서 2024년 1월 3억 2천만 원까지 36%의 깊은 조정을 겪었을 때는 시장의 외면을 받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최근 2025년 10월 4억 400만 원에 거래되며 저점 대비 8,400만 원의 강력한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이는 시장이 혼란스러울수록 KTX, SRT라는 대체 불가능한 확정 가치가 얼마나 강력한 하방 지지선이 되며 회복기에 가장 먼저 시장의 신뢰를 되찾는지를 증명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요진와이시티가 증명한 확정 가치의 힘이라는 법칙은 KTX 역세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시장의 또 다른 심장, 삼성의 경제적 해자와 직접 연결된 배후 주거지에서도 이 법칙은 동일하게 관찰됩니다. 실제로 탕정면 신영 한들물빛도시 GLCT 센트럴 푸르지오 3단지 84타입은 저점 대비 7,200만 원 반등했습니다. 바로 옆에 탕정면 신영 한들 물빛도시 GLCT 센트럴 푸르지오 2단지 84타입 역시 저점 대비 5,500만 원의 인상적인 회복을 기록하며 시장의 펀더멘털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함께 증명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단지에서는 가격 조정이나 우려 신호가 나타납니다. 이는 펀더멘털이 약해서라기보다 신규 개발 성장권역의 대규모 공급 물량 같은 단기 압박 요인이나 전국적인 가계부채 관리 기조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또한 GTX-C 연장처럼 미확정 호재의 기대감이 과도하게 반영됐던 단지들이 조정을 겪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우려 사례는 미래 호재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의 상징적인 사례인 서북구 펜타포트 101동, 102동이 114타입입니다. 2023년 10월 7억 8천만 원의 최고가를 기록했지만 가장 최근 거래는 6억 2천만 원에 머물렀습니다. 물론 이는 로열층이 기록한 최고가와 저층부의 최근 거래 간의 단순 비교이므로 실제 하락폭은 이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감안하더라도 연간 거래량 역시 12건에서 4건으로 67%나 급감했습니다. 이는 GTX-C 연장 같은 미확정 호재의 기대감으로 올랐던 가격이 전국적인 유동성 축소 기조와 대규모 공급 예고라는 현실의 벽에 부딪히자 거래 동력을 잃고 민감하게 반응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기대감의 조정 흐름은 펜타포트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고 평가받는 기성시가지의 대형 평수에서도 이 법칙은 나타납니다. 실제로 배방읍 연화마을 STXKAN6 단지 107.6타입 역시 최고가 대비 약 26% 하락한 가격을 기록하며 시장의 유동성이 축소될 때 펀더멘털 대비 과도한 기대감이 반영된 단지들이 먼저 조정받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산배방지구 시장은 삼성과 KTX라는 확정된 본질 가치에 기반한 단지들과 미래 호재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에 의존했던 단지들의 운명이 명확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어려운 시장 상황 속에서 옥석을 가려내기 위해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분석한 데이터 속에 그 해답이 명확하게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 시장을 관통하는 세 가지 핵심 원칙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아파트가 아닌 경제적 해자에 투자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산배방지구 부동산의 진정한 가치는 대체 불가능한 삼성 클러스터와의 근접성입니다.
투자 논리는 단기 등락이 아닌 이 핵심 동력의 장기적인 건전성과 확장성에 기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미래의 청사진이 아닌 현재의 확정 가치를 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장의 가치는 이미 운영 중인 KTX, SRT와 삼성이라는 강력한 펀더멘털로 충분히 정당화됩니다. GTX-C 연장 같은 미확정 계획은 실현 시 추가 수익이라는 보너스일 뿐 이를 위해 과도한 비용을 지불하는 리스크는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성장의 기회보다 공급의 파도를 먼저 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기 시장을 위협하는 가장 큰 변수는 신규 개발 성장권역에서 쏟아질 대규모 공급 물량입니다. 갈매지구와 휴대지구 등 약 1만 세대 공급이 예정된 만큼 입주 집중 시기를 피해 진입 시점을 조율하는 것이 매매가 방어의 핵심입니다. 아산배방지구의 장기적인 잠재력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잠재력 속에서도 무엇이 두 아파트의 운명을 갈랐냐는 인트로의 질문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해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데이터로 증명한 불확실한 미래의 기대감이 아니라 검증된 현재의 확정 가치만이 펀더멘털이라는 강력한 시장의 법칙입니다. 시장은 모두에게 같은 파도를 보내지만 그 위에서 서핑을 할지 휩쓸릴지는 각자가 가진 원칙이 결정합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맹목적인 희망이 아닌 냉철한 현실 인식을 기반으로 한 현명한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분석에 사용된 모든 데이터와 상세 로직이 궁금하신가요? 영상에서는 빠르게 지나갔던 각종 데이터 차트와 핵심 단지별 분석 내용을 텍스트로 꼼꼼하게 다시 보실 수 있도록 저희 공식 블로그에 모든 내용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또한 분석의 모든 근거가 담긴 핵심 리포트 PDF와 직접 수치를 바꿔보실 수 있는 원본 Excel 파일은 저희 부동산 신호등 뉴스레터를 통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 링크와 뉴스레터 구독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블로그에서 놓쳤던 디테일을 잡으시고 뉴스레터로 데이터 원본까지 얻어가시는 현명한 구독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법칙이 다음 분석 지역인 의정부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까요? 그런데 이곳은 아산과 정반대로 시장의 모든 가치가 미래 개발 계획이라는 거대한 청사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청사진은 시장을 단순히 상승과 하락으로 나누는 것을 넘어 착공시까지 한 최대 호재가 돈 문제로 멈춰버린 현상, 도시 심장부의 거대한 땅이 20년째 미래로만 남아있는 역설, 그리고 유일하게 완성된 신도시가 이제부터 진짜 생존 시험대에 오른 현실이라는 전혀 다른 운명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하나의 도시 안에서 이토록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일까요? 확정 가치라는 시장의 법칙이 미래 개발 계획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만나 이토록 명확하게 진화하는 순간 한 발 앞선 분석을 놓치는 것은 당신을 시장의 흐름에서 영원히 고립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 밝혀질 이 거대한 분기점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십시오. 부동산 신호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